예, 의사수 정원과 관련해서 사회적인 파장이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지금 이 발표 이후에 8월 7일은 대한전공의협의회에서 그리고 8월 14일은 의협에서 파업을 계획하고 있다는 보도가 나오고 있는 만큼 걱정이 많습니다. 또 지금 첩약 급여 시범 사업 등 여러 가지 보건의료에서의 여러 가지 이해관계 갈등 요소들이 분명히 있는 것 같은데요. 모든 보건의료 정책들은 결국에는 의료계랑 같이 소통하고 같이 가야 된다고, 그래야 제도가 완성된다고 생각합니다. 이에 대해서 장관님께서 앞으로 어떻게 대응과 행동하실 건지 이렇게 여쭙고 싶습니다.
예, 저희들은 뭐 의협을 포함을 해서 모든 의료단체들하고 가능한 많은 소통을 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. 실제 우리 실국장님들이 아주 정기적으로도 만나고 있고 의사소통을 하고 있습니다. 물론 이제 완전한 합의는 못 보고는 있지만 일정 부분은 좀 동의도 얻고 있는데 좀 더 열심히 노력해서 그분들이 과격한 행동을 통해서 의사를 표현하지 않아도 본인들의 의사가 좀 반영될 수 있도록 그렇게 적극적으로 행동하겠습니다.